사기꾼.
사기꾼 많지. 뭐 텔레비에서 나오고 뭐 많이 나오잖아요 요즘.
어떤,
근데 그런 거 볼 때마다 나는 깜짝깜짝 놀래.
어떤 사기꾼들이 있을까요?
뭐 신을 빙자해서 음, 뭐 나랑 잠자리를 한다든지, 뭐 성관계를 하면 뭐 재수가 좋아진다든지, 아니면 뭐 신가무리가 눌러진다든지, 또 자식이 죽는다든지, 아니면 이굿을 안 하면 사업이 다 망한다든지, 뭐 등등 엄청 많지.
네. 그렇게 해서 신도들의 결국에는 돈을 뺏어내기 위한, 아니면은 성적인 자기 만족을 위한 그런 부분들로 접근을 하는 건가요?
그렇다고 볼 수 있지.
그렇다 하면 무당이라고 함은 어, 신령님을 모시는 분들이잖아요.
그렇지.
신령님이 잘못된 걸까요? 아니면은 무당이 잘못된 걸까요?
글쎄 내가 볼 적에는 그런 사기를 치시는 그런 무속인의 신령님들도 의심스럽고, 또 그 무속인도 의심스러워.
신령님도 의심스러우세요?
음.
왜요?
신들은 옳은 길, 옳은 말씀, 옳은 생각, 옳은 신은 그렇게 가르쳐 주시거든.
그렇다고 하면 신령님들은 옳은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다.
음. 그럼
그러면 그 맑은 옳은 물을 담는 그릇은 잘못된 그릇일까?
음. 당연히 잘못된 그릇이지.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참 얼마나 힘이 들면 저렇게 할까 이렇게 생각하지. 살아가면서 무속인이 얼마나 힘들으면 저렇게까지 해서 어, 벌어먹고 살아야 되나 뭐 이런 거.
추가적으로 말씀 한번 해주세요. 선생님의 생각, 그분들에 대한.
그분들에 대한 생각은 참 얼마나 어렵고 힘들으면 신령님들에서 공수가 좋다고 하면서 그렇게까지 한다는 것이 안쓰럽고 안타까운 거지. 왜냐면 그분들도 어, 옳은 공수를 받아서 더 어, 좋은 일도 할 수 있고 어, 남들한테 존경받는 그런 윤리나 도덕을 지키면서 얼마든지 좋은 그 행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인데 왜 그렇게 했나?
과연
나도 의심스럽지.
안타까우세요?
음, 자기 신들이 음, 너무 도가 넘치면 화를 불러일으킨다고, 너무 지나치면 벌을 받지, 반드시.
그분들은 그거를 알고 계시잖아요.
알고 있겠지.
알면서도 그렇게 하시는 걸까요?
그 중에 모르는 무속인들도 있고 또 아시는 무속인도 있겠지.
과연 모르고 할까?
응?
과연 모르고 할까요, 그분들이?
과연 내 생각에 알면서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다고 보고 몰라서 그런 행위를 하지 않을까 싶어. 왜냐하면 신의 벌은 정말 무섭거든.
그 무서운 걸 감수하고도 신을 빙의해서 본인의 욕구를 채우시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들이 들곤 하는데요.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내가 생각을 할 때는 그분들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갖고 그렇게 하는지 난 도대체 내 생각에는 이해가 안 가지만 자기들 나름대로의 그게 살아가는, 살아남기 위한 방식이 아닐까? 방법이고.
생존 방식.
음.
안타까우세요?
안타깝지.